예림아, 놀자. 예림TV.
소금을 만드는맷돌. 옛날 옛적에 마음씨 착한 임금님이 살았어요. 임금님은 백성들을 아끼고 사랑했어요. 배고픈 백성들에게는 쌀을 나누어 주고 헐벗은 백성들에게는 옷을 나누어 주었지요.
우리 임금님은 참으로 훌륭하신 분이야.
사람들은 모였다 하면 너도 나도 임금님을 칭찬했어요. 그때 모자를 쓴 상인이 말했어요.
그런데 자네들 임금님에게 신기한 맷돌이 있다는 거 아나? 그 맷돌만 있으면 뭐든지 만들어낼 수 있다고 하더군.
마음씨가 착하니 하늘이 임금님께 상을 주신 거구먼.
옆에 있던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엿듣던 도둑은 고약한 마음을 먹었어요.
신기한 맷돌이라고? 흠, 그건 오늘부터 내 것이다.
그날 밤 도둑은 몰래 궁궐로 숨어 들어갔어요. 임금님은 맷돌 앞에서 나와라 멈춰라를 외치고 있었어요. 나와라 옷 하면 옷이 나오고 멈춰라 옷 하면 멈추는 게 아니겠어요? 임금님이 외칠 때마다 맷돌에서는 쌀이며 음식이며 비단이 쏟아져 나왔어요. 도둑은 저도 모르게 씩 웃었어요.
오라, 저것이 신기한 맷돌이로구나.
도둑은 임금님이 잠들기만을 기다렸어요. 임금님이 깊은 잠에 빠지자 살금살금 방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러고는 맷돌을 스리슬쩍 들고 살랑 허겁지겁 궁궐 담을 넘어 도망쳤어요.
헤헤, 이제 난 부자다.
도둑은 서둘러 바닷가로 달려갔어요.
배를 타고 먼 곳으로 가는 거야. 그러면 누구도 날 잡을 수 없을 테니까.
도둑은 맷돌을 배에 싣고 노를 젓고 또 저었어요. 도둑은 어느새 먼 바다로 나왔어요. 사방 어디에서도 땅이 보이지 않았고 끼룩끼룩 울어대는 갈매기 소리도 들리지 않았어요. 그러자 도둑은 맷돌을 빨리 돌려보고 싶었어요. 도둑은 맷돌 손잡이를 만지작거리며 생각했어요.
아, 뭘 나오라고 하면 좋을까?
한참을 곰곰이 생각하던 도둑은 무릎을 탁 쳤어요.
그래, 소금이 좋겠다. 소금처럼 귀한 게 없으니까. 나와라, 소금!
말이 끝나자마자 맷돌이 스르륵 돌기 시작하더니 하얀 소금이 마구 쏟아져 나왔어요.
아이고, 귀한 소금이 정말 나오는구나.
도둑은 어깨춤이 절로 났어요. 도둑은 스르륵 쓱 스르륵 쓱 돌아가는 맷돌 소리에 맞춰
얼씨구 좋다, 절씨구 좋다.
노래를 부르며 춤을 추었어요. 맷돌에서 쉴 새 없이 쏟아져 나온 소금은 금세 배를 가득 채웠어요.
어이쿠, 이러다가 배가 가라앉겠어. 이제 그만 멈춰야지.
그런데 도둑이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맷돌을 멈추게 하는 말이 떠오르지 않는 거예요. 아무리 생각하고 또 생각해도 머릿속에서는 스르륵 쓱 스르륵 쓱 맷돌 돌아가는 소리만 맴돌았어요. 도둑은 머릿속까지 소금이 꽉 들어찬 것만 같았어요.
아이고, 머리야.
그 사이 소금은 점점 더 높이 쌓여갔어요. 배는 마치 커다란 소금산처럼 보였지요. 급한 마음에 도둑은 생각나는 대로 소리치기 시작했어요.
그쳐라, 소금! 이제 그만, 소금! 아니야, 소금! 됐어, 소금!
아무리 외쳐도 맷돌은 멈추지 않았어요. 맷돌은 여전히 스르륵 쓱 돌며 소금을 쏟아냈어요. 소금으로 가득 찬 배는 기우뚱 기우뚱 하면서 가라앉기 시작했어요.
사람 살려! 사람 살려! 나 좀 살려주세요!
도둑이 고래고래 소리쳤지만 바다 한가운데에서 도둑을 구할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결국 도둑과 맷돌은 깊은 바닷속으로 풍덩 빠졌어요. 그리고 맷돌은 지금도 바닷속에서 계속 돌고 있어요. 끊임없이 소금을 쏟아내면서 말이에요. 이 때문에 바닷물이 짜게 되었답니다.